야, 너 총, 균, 쇠라는 책 알아? 이거 진짜 대박이야. 왜 어떤 나라는 잘 살고 어떤 나라는 못 사는지, 왜 어떤 민족은 강대국이 되고 어떤 민족은 식민지가 됐는지 궁금해 본 적 없어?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속 시원히 해주는 책이야. 결론부터 말하면 그건 사람들의 인종이나 지능 때문이 아니라 순전히 지리적 환경 때문이라는 거야. 책에서 제시하는 핵심은 이 세 가지야. 총건 유럽인들이 발전시킨 강력한 무기. 근데 이 무기가 왜 유럽에서 발전했냐? 환경적으로 유리해서 사람들이 더 많고 복잡한 사회를 만들 수 있었고 그런 사회에서 기술 개발이 활발했기 때문이야. 균점즈 치명적인 전염병. 유럽인들은 가축을 많이 길렀잖아. 그러면서 가축들한테서 넘어온 균에 면역력이 생겼어. 근데 신대륙 사람들은 그런 경험이 없어서 유럽인들이 가져온 균에 속수무책으로 당한 거지. 흑사병 같은 역병이 아메리카 원주민 인구를 구십 퍼센트 이상 줄였대. 쇠스틸 금속 기술, 특히 철기. 효율적인 농기구와 무기를 만들 수 있게 해줬어. 이것도 역시 복잡한 사회와 기술 발전이 뒷받침되어야 가능했어. 그러니까 결국 지리적 환경이 농업 발전을 가능하게 했고 농업은 인구 증가와 정착 생활, 그리고 복잡한 사회를 만들었어. 그런 사회에서 기술총, 쇠과 면역력균이 발전했고 이게 결국 유럽인들이 전 세계를 지배하게 된 이유라는 거야. 인종차별적인 시각을 완전히 뒤집어버리는 엄청난 통찰력을 주는 책이지. 진짜 꼭 한번 읽어봐.